2022년 9월 16일 후아유. 오늘 새벽 시편 1편을 가지고 Q&A 오픈 클래스가 열렸다. 우리는 복을 생각하면 대부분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의 기준을 두고 생각했다. 그런데 오늘 Q&A 시간을 통해 하나님 그 자신이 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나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서 복을 찾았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1절 2절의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악인이었고 죄인이었고 오만한 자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기보다 그렇지 못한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오늘 목사님의 말씀처럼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것, 사람의 말, 죄, 세상 것, 헛된 것들을 묵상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내기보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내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했던 나의 삶. 오늘 하루 시편 1편을 마음에 담고 오늘 일상을 살아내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시편 1편의 말씀을 가지고 복 있는 제 삶에 대해서 일깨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